자, 그래서 우리가 보면 자, 별 진화에서 우리가 지금 한 것이 이거 태양 정도 질량 끝났고, 자, 이것이 이제 뭐냐면 태양 질량보다 10배 이상 큰 별의 경우인데 다 똑같이 이런 그 모습인데, 이런 모습인데, 자, 적색거성 경우는 다시 말하면 태양 정도의 질량 경우는 중심에서 이제 탄소, 산소 나와.
네. 네.
그 다음에 더 뭐 해봤자 그 다음 단계 핵반응 할 수 없는 거야. 이거 뭐냐면 해봤자 태양 정도의 질량이다 보니까 그때 만들어진 그 C랑 탄소랑 산소 양이 뭐 많이 없습니다. 그냥.
음.
그래서 이거 조금밖에 없으니까 뭐 해봤자 그 다음 단계 핵반응 할 수 있을 만한 온도가 안 나와. 근데 얘는 어때? 질량 크죠? 질량 크니까 똑같이 이런 모습인데 이것이 C랑 O, 그러니까 탄소랑 산소가 양이 많다고. 얘는 됐나? 응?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다음 단계 핵반응도 할 수 있는 거야. 이제 좀 지우고, 네. 열 좀 지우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할 것이 뭐냐면 다 똑같은, 그러니까 주결성 다 똑같다.
네.
다 똑같은데 저같이 이제 그 주결성 끝난 다음에 그때 모습은 다 똑같이 제 이런 모습 다 돼 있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고 계속 핵반응 계속 더 하는 거야.
네. 음,
더 해가지고 그때 그림을 그리면 물론 그 서로 간의 크기는 비교하지 말고 그냥 그 다 어떤 모습인지만 모습만 비교하면 돼요.
여기는 9로밖에 안 돼 있네요.
어?
여기는 9밖에 안 돼 있네요. 뭐야?
어디?
여기는 이런 거라도 있었지. 여기는 9 형태밖에 없어.
맞다니까? 맞아, 다 똑같아. 층 많다. 층 많다. 응, 이것이 좀 약간 그거 이렇게 층 많고.
여기는 뭐가 더 있네.
잘 봐 보면 자, 태양보다 질량이 더 큰 경우는 그 적색거성 얘는 핵반응을 다 못하고, 네?
네. 네.
한 1단계, 2단계까지 못하고 그냥 거의 끝난 거. 근데 얘는 더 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제일 끝에 보면은 여기 중심에서 보면 이제 철이 만들어지는 핵반응을 할 수 있는 거. 철. 근데 중심에서 누가 있다고? 철 있다. 철. 됐나?
어, 예.
그러니까 물론 중요한 거. 철로 핵반응 하는 것은 아니야. 어? 철로 이제 어떤 핵반응 한다는 것은 아니고, 어? 중심에서 핵반응 결과 이제 제일 끝판왕 물질이 무엇이 나오는 거냐면 철 나온다고. 됐습니까? 이렇게 철이 생성되는 핵반응 할 수 있는 거다.
아,
됐나? 그죠? 말 잘 봐. 철로 핵반응 해, 안 해? 철 통해 안 합니다.
안 해요.
핵반응 결과 나오는 최종 산물이 뭐냐면 철. 오케이? 됐습니까?
그래서 핵반응에서 나온 제일 마지막 단계에서 나오는 그 반응 물질, 반응의 생성 물질, 그것이 뭐냐면 철이다, 철. 철이 나오는 것까지 할 수 있는 거야. 그럼 이유가 뭐냐면 질량이 크니까. 질량 크니까 그만큼 이제 모이는 거, 또 양도 많은 거야.
음,
그래서 이제 뭐야. 핵반응의 이제 끝판왕이 이제 그 철이 만들어지는 핵반응도 할 수 있는 거.
네.
그죠? 그리고 제일 겉에 있는 수소가 있는 거예요. 오케이? 이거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과정, 이것이 얘 이름은 뭐냐면 초거성.
네.
초거성이고.
음.
그래서 초거성 경우는 그러니까 적색거성이 어떤 못 이루는 꿈을 다 전부 다 이루어주는 거. 어떤 핵반응 할 수 있는 것은 전부 다 다 하는 거. 그래서 초거성은 중심에서 보면은 중심에서 철, Fe 철. 철을 생성하는 핵반응을 할 수 있다는 거. 참고로 이제 철을 만드는 핵반응이 뭐냐면 규소, SI 규소, 규소 핵융합 반응이다. 핵융합 반응이에요.
네, 중심이 철이라 하지 않았어요?
이거. 그러니까 저 규소 통해서 이제 그렇게 핵반응 하면은, 그죠?
아, 저게 핵융합 반응 돼가지고 철이 나온 거예요.
그렇죠. 그 표 나와요. 표 나온다. 그래서 규소 핵융합 반응하면 이때 나오는 물질이 뭐냐면 철 나온다. 이거다, 이거.
아, 이거.
그래서 규소로 이제 핵반응하면 나오는 물질이 뭐라고? 철 나온다. 철이 나오는 핵반응을 할 수 있는데 그렇게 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질량이 크니까. 그죠? 질량 작으면 못 한다고. 근데 질량 크다 보니까 철이 만들어진 핵반응도 할 수 있는 거야.
네.
그죠? 그럼 또 있었는데 까먹었다. 그리고 보면 그 핵반응 하게 되면은 핵반응에서 저 이제 나오는 제일 끝판왕 물질이 철이라고 하는 거 좀 기억하면 돼.
네.
그래서 철이 만들어지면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더 이상 뭐 핵반응 없습니다. 그래서 핵융합 반응, 예?
어, 그럼 다른 것들은 아까 그 전에 한 거는 중심에서 핵반응 한 거예요.
다 못한 거.
다 못한 거죠?
핵반응 다 수소인데 저 이제 그 뭐냐, 적색거성 이거 영상 끝나고 다음 때 해봤자 할 수 있는 어떤 그러니까 온도가 안 나와.
아, 네.
처음부터 질량이 조금밖에 안 나가니까.
네.
그래서 여기서 끝나요. 끝나는데 그 애는 언제? 질량 크니까. 크니까 이때 만들어진 이런 과정에서 보면 만들어진 물질도 많이 나온다고.
음,
질량 크니까. 그만큼 이제 다음에 핵반응도 더 할 수 있는 거. 그래가지고 얘는 그 핵반응이 이제 끝판왕 물질인 철이 만들어지는 핵반응도 할 수 있는 거다.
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중심에서 철로 전부 다 만들어지면은 얘는 이제 그 빨리 수축해. 빨리 수축한다고. 빨리 수축해. 수축해서 이제 중심에까지 충돌하게 돼. 그래서 뻥 터지게 돼. 그것이 이름이 초신성 폭발이다.
아,
됐죠? 그다음 뭐라고?
네.
초신성 폭발. 초신성 폭발이다.
그러면 초거성은 중요한 게 저거밖에 없어요?
해봤자 뭐 저 이어진 거 이어져. 이어집니다.
아하.
그리고 초거성은 초 붙으니까 뭐야? 더 큰 거야. 그래서 거성이 영어로 이제 red giant star 아마 그래. Red giant star라고 하고 초거성이 아마 그죠? 뭐죠? 까먹다. 슈퍼인가? Super giant star 아마 그래. 그래서 거성보다 초거성이 더 큰 거다.
네.
되십니까? 엄청 크게 더 크다는 거 이렇게 알면 되고, 다음에 중심에서 철로 다 변하게 되면, 중심 되나? 그래서 중심에 있는 것들이 그 규소가 전부 다 철로 다 변하면 얘는 더 이상 어떤 핵반응하지 못하고 빨리 수축한다.
네.
오케이? 이해하나?
저 이거 한 번만 읽어봐도 돼요?
예. 오케이. 읽어보죠. 읽어보죠. 그래서 다시 보면 자, 중심에서 철로 다 전부 다 변하면 얘는 빠른 수축해. 네? 뭐요? 빨리 수축해. 되나? 그래서 겉에 부분 빨리 수축하다 보니까 중심에까지 충돌하게 돼.
어,
그러면서 이제 폭발해.
다른 것도 수축된 거예요?
해봤자 눈이 달려 이게. 근데 보면 다 끝나게 되면 또 수축과 팽창 막 그 반복하다가 조금 더 퍼져. 폭발 아니에요. 폭발 아니면 다 전부 다 퍼지게 돼 얘는. 사실 얘는 이제 폭발한다.
어,
폭발하다 보니까 에너지가 많이 나오게 돼. 그 에너지 많이 나오는 것을 통해서 이제 자, 뭐지? 참고로 철에는 얘는 원자 번호가 26번. 26번. 자, 지금 현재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주기율표에서 있는 원소 몇 가지 이게? 약 110여 종 되거든.
아, 네.
근데 그 보면 이제 그래도 잘 보게 되면은 원래부터 있던 것도 있고 또 사람이 만든 것도 있어 이게. 그래서 인공 원소도 있고 또 이제 자연적인 원소도 있고 되나요?
예.
자연적 원소에서 그 끝판왕 물질이 뭐냐면 우라늄. 원자번호 92번, 92 우라늄. 됐습니까?
네.
그래서 초속 폭발하게 되면 그때 나온 에너지 많이 나온다. 에너지가 많이 나온다. 많이 나와, 많이 나와, 많이 나온다. 많이 나와서 그것을 통해서 이제 철보다 무거운 원소가 나오는 거야. 됐습니까?
네.
그래서 에너지가 많이 나와서 이것 통해서 이제 철보다 무거운 원소가 생성돼. 얘가 그래서 에너지가 엄청 많이 나오니까. 그래서 나오는 이제 끝판왕 물질이 뭐냐면 우라늄. 우라늄까지 생성돼.
자, 우라늄은 원자번호가 92번.
아,
92. 됐습니까? 92.
네.
우리 보면은 자, 빅뱅 때 나오는 물질 해봤자 수소랑 헬륨이야. 해봤자 원자번호가 1번, 2번 이고, 그리고 혹시 이제 별 내부에서 핵반응해서 이제 나오는 물질 끝판왕은 철. 철 원자번호가 26번이고, 그죠?
네.
그러면 철보다 원자번호 26번보다 더 큰, 높은 그 원자번호 갖는 물질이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 얘는 초신성 폭발로 나온다. 그죠?
네.
그래서 원자번호 92번이 우라늄까지 나오게 돼. 시험 문제 보면 어떤 거 나오는 거냐면, 자, 철, 철까지 원소, 다시 말하면 이제 원자번호 26번인 철까지는 어디에서 만들어지냐, 이거. 보기 1번 초거성 내부, 보기 2번 적색거성 내부, 보기 3번 초신성 폭발. 뭐게 답은?
폭발.
아니고, 초신성 내부에서 철까지는 됐나?
어, 왜 아니죠? 에,
봐봐. 자, 탄소는 얘는, 자, 탄소 얘는 원자번호가 얘는 12번. 오케이, 12번.
에,
산소 16번. 됐나? 해봤자 별 내부에서 만들어진 건 해봤자 철까지. 그래서 원자번호 26번이 철까지 만들어져. 됐나? 자, 별 내부에서 나오는 원소 어디까지라고? 철까지. 오늘 잠깐만, 우리가 책에 주기표 나오나? 주기표. 나온다. 뒤에 보면 페이지가 뭐야? 47페이지 나온다. 주기표 나오거든. 주기표. 주기율표. 그죠?
어,
나오는데 다 외우는 건 아니고 보자. 원자번 1번부터 26번까지. 26번. 벌써 안 보인다. 철까지.
어,
1번, 2번은 그 빅뱅 때 나오고, 나?
네.
쭉 건너 쭉 해서 이제 N 22번 철까지. 이거 철, 이거 철, 철. 이 철까지.
에,
철까지는 그 별 내부에서 만들어져. 별 내부. 그 별이 어떤 별이라고? 초거성. 됐나? 그 다음에 철보다 무거운 원소 전부 다 쭉 전부 다 92번까지. 92번, 92번, 92번 됐다. 됐나? 오케이. 그래서 철보다 무거운 원소, 다시 말하면 철보다 원자번호가 큰 것은, 자, 만들어진 장소 어디야? 얘는 초거성 폭발로 나온다.
어, 가요.
이해 가나 이해 안 가나? 사실 구별 좀 해, 구별. 그래서 철보다 원자번호 작은 것들은 어디서 만들어져?
내부.
별 내부. 그 별이 누구라고? 초신성. 아니, 초거성까지. 다음에 이제 원자번호가 90, 원자번호가 이제 철보다 무거운 것들, 큰 거. 그건 얘는 초신성 폭발로 나온다.
뭐가 폭발로 나온다고요?
그러니까 철보다 원자 번호가 큰 것은, 철보다 원자 번호가 큰 것은 얘는 초신성 폭발로 나오는 거야.
저게요? FE보다 무거운
이거. 이것이 뭐냐면 철보다 원자 번호가 큰 거야.
저게 폭발로 나온다고요?
저것이 뭐 초신성 폭발로 나온다.
어,
별거 없어 그냥. 질문.
어때요?
이거 살짝 좀 비교 좀 해야 돼. 비교 해야 되고. 그래서 참고로 이거 보면은 폭발할 때 에너지 엄청 많이 나온다. 에너지.
네.
혹시 그 낮에 별 볼 수 있나 없나?
가끔 보이는 것 같아요.
보인다고 별이? 낮에 보여?
아, 안 보여요.
낮에 보인다고? 보이면 엄청난 시력을.
아, 달은 보여요.
다른 건 좀 크니까 그냥. 자, 별 낮에 볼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왜?
밝아서.
어?
밝아서?
밝으면 보여야지. 밝으면 보여야죠.
작아서?
응? 낮에 별이 보이게 안 보이게?
안 보여요.
왜?
보여요?
응?
검색할 거예요.
검색, 검색, 빨리, 빨리 검색, 빨리 검색.
어, 진짜 검색해도 돼요?
빨리, 빨리, 빨리. 보면은 이제 지금 폭발하는 건데? 그래서 폭발해서 뭐야? 폭발하는 거나 그것이 전부 다가 아니고 엄청나게 이제 큰 폭발, 크게 좀 더 터지고 하는 거야.
네.
폭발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것이 그 낮에도 보여. 낮에도 보일 정도야.
어,
이해가나? 별인데 낮에 보인다니까?
네.
이거 보게? 엄청나게 난 크게 에너지를 내보내고 그 이제 크게 이제 폭발하니까. 그냥 폭발해서 그냥 뭐 터졌거나 그것이 아니고 엄청나게 그 크게 터진 거.
아,
그러다 보니까 낮에도 보이는 거야.
네.
실제로 보면은 그 이제 최초로 이제 그 초신성 폭발을 이제 기록한 그 역사서가 있거든 이게. 인류 역사상 최초로 이제 저 초신성 폭발을 기록한 그 자료가 있는데 그것이 어디에 있냐면 이제 중국에. 중국 역사서에 있는 그 사서, 아니, 사기. 그래서 중국 역사서에 있는 사기에 표시되어 있는 거.
네.
그래서 저것 때문에 이제 엄청나게 밝아서 이제 낮에도 볼 수 있을 정도로.
어허.
한 1주인가? 아무튼 2주 정도 아무튼 그 낮에도 볼 수 있을 정도로 되게 밝게 빛났대게. 그것이 우리 책에 나온다? 사진 나옵니다. 옆에 그 보면은 그 개성운, 이렇게 보나?
또 초신성 폭발 나와 이게 이거.
어디요?
예.
아,
이것이 그 중국 역사서 사기에서 기록된 그 성운, 그러니까 초신성 폭발 그거라는데? 개성운.
네.
그래요? 그래서 얘는 그래서 폭발에서 끝이 아니고 폭발하면 엄청나게 큰 많은 에너지 나온다는 거. 그 에너지로 이제 철보다 무거워서 그것이 다 나온 거야. 그 다음에 얘는 끝났어. 그 다음에는 자, 중성자가 모이게 돼. 또 중성자 모여서 얘는 중성자 별 돼. 중성자 모여서 중성자 별 돼요. 중성자 별 돼요. 얘들의 특징, 얘는 특징은 얘는 중력 크다. 중력 강해요. 되나? 강하다. 질문. 저 말 그대로 이제 중성자가 모이게 돼. 그래서 중성자 모여서 중성자 별 돼. 됐나요? 그런데 만약 이렇게 되는 그 과정보다 질량이 더 큰 경우라고 하면 됐나?
네.
이렇게 되는 과정보다 더 질량이 더 큰 경우라고 하면은 이것이 안 되고 뭐 돼? 블랙홀 돼. 블랙홀.
아,
블랙홀 돼요. 블랙홀. 얘는 특징은 중력이 매우 크다. 중력이 매우 커요. 매우 크다.
근데 책에서는 질량이랑 막 밀도라는데요.
그거 다 똑같아. 또 질량 크면 그만큼 중력도 큰 거야. 그리고 밀도, 그 모여지는 정도, 그죠? 그래서 밀집된 정도에 아무튼 다 똑같은 말들. 더 많이 더 세게 더 뭉치니까. 그만큼 이제 그 중력, 질량도 더 크고, 그러면서 또한 이제 중력도 더 크다는 거.
음,
되십니까? 질문.
없어요.
그래서 이제 다시 과정은 써보자. 쭉 돼서 이제 그러니까 질량이 태양보다 10배 이상 큰 경우, 제일 처음 뭐라고? 주계열성. 그 다음 뭐야?
저거.
초거성. 그 다음 뭐야? 초신성 폭발. 그 다음 뭐야? 중성자별. 그 다음 뭐게? 없어. 아니면 이 과정보다 질량이 더 큰 경우, 예를 들면 이제 질량이 뭐 태양의 질량이 뭐 30배 이상 큰 경우, 이때는 다 똑같이 제일 처음에 주계열성, 두 번째 초거성, 그 다음 뭐야? 초신성 폭발, 그 다음 뭐야? 블랙홀.
음,
이거 아니면 이거다. 얘는 이거다. 쭉 이것이 아니야. 아니야. 그죠?
네,
아닙니다. 이거냐 이거냐 차이야 이게. 된 거?
네.
질문. 그래서 이렇게 되면서 이제 별이 그 일생이 다 끝나게 돼. 아무튼 이렇게 해서 생성된 이 별, 이것은 다시 또 이제 다시 제일 마지막에 다 이제 흩어지고 해가지고 또 다른 별을 만들어진 재료 다 쓰이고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 그 태양은 빅뱅 이후 처음 나오는 1세대 별은 아니고 한 3세대 또는 4세대 별이래. 이거 뭐냐면, 자, 우리 지구에는 우리가 좀 있어 없어?
자, 지구에 우라늄 있어 없어?
에?
지구에는 우라늄, 이거 우라늄 있게 없게?
아,
저거? 우라늄 있습니다.
있지 않을까요?
있어.
예.
저것을 통해서 무엇을 하는 거냐면 핵폭탄 또는 그 이제 원자력 발전소 다 만든다고.
어,
그러니까 저 우라늄이 있는 건데 우라늄은 빅뱅 때 나오는 것은 아니고 빅뱅에서 나오는 별이, 그러니까 빅뱅에 나오는 이제 수소 헬륨이 뭉쳐서 된 별이 그 일생 과정에서 나오는 것이고, 그러니까 그것 중에 하나가 우라늄 나와. 그러니까 지구는 사실 지구를 이루는 건 우리 태양계, 우리 태양계는 빅뱅 때 만들어진 1세대 그 모습 아니고 한 3세대 정도 된 또는 뭐 4세대 정도 된 그 모습이래.
아, 어,
그래서 빅뱅 때 나오는 이제 처음 나오는 별 그 모습 아니다. 됐죠?
네.
질문 없으면 우리 옆에 문제, 아래 문제.
없어요.
자, 보면 이제 개념 소속 문제 1번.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원소 연결하시오.
잠시만요.
그죠? 우주에서 가장 많은 원소 누굴까요?
헬륨,
가장 많은 원소?
헬륨.
수소.
어? 헬륨 아니었어요?
헬륨 아니에요. 헬륨 두 번째 많은 거. 가장 많은 것은 수소, 두 번째 헬륨. 참고로 이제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 몇 대면?
네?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 몇 대면?
1대2, 3대1.
63대 1. 수소가 3, 그다음 헬륨이 1.
뭐, 참.
그리고 우주에서 보면 가장 많은 것은 수소, 두 번째 헬륨인데. 이 두 가지가 해봤자 거의 대부분이야. 다음에 2번 두 번째 수소 핵융합 반응으로 생성된 원소 헬륨.
헬륨,
세 번째 헬륨 핵융합 반응으로 생성된 원소 탄소.
탄소,
뭐 탄소랑 산소 정도까지 알면 돼. 다음에 네 번째 지구를 구성하는 원소 중 가장 많은 아니다 이거 했을 거야.
철.
철.
철이 맞아요?
철 맞아요. 자, 지구랑 그리고 지각이랑 좀 달라요 이게. 지구는 전부 좀 다 하는 거고, 지구에서 가장 많은 원소는 철이야.
아,
철 어디에 있냐면 우리 그 핵구나. 우리 그 내규 핵 성분이 그것이 대부분 뭐 철이야, 철.
아.
나 물론 어?
근데 수소가 제일 많다 하지 않으셨어요? 수소가 제일 많.
아, 그 우주에서.
아, 산소, 산소. 산소가 제일 많다.
그건 지각. 그래서 지구 전부 다 보면은 그때는 이제 철 가장 많고, 그다음에 우리 지각 껍데기, 껍데기 지각. 지각에서 경우는 가장 많은 것은 산소, 두 번째가 규소. 이거.
아,
그래서 우리가 지구랑 그리고 지각이랑 좀 구별 좀 해야 돼.
넵.
그죠? 그래서 됐고 다음 2번 문제 알맞은 말 쓰시오. 자, 성운은 온도가 낮고 이것이 큰 부분 뭘까요?
온도가 낮고,
온도 낮고 이것이 크다. 뭐가 클까요? 옆에 써있다. 빨리빨리 확인.
수출선? 아니, 온도가 낮고, 질량?
얘는 아, 그보다 뭐냐면 써라. 밀도.
밀도.
밀도. 밀도가 큰 부분에서 이것에 있어 수축이 일어난다. 니은 뭐기, 니은 뭐기. 뭐 때문에 수축이 일어나는 거?
아, 잠깐만, 뭐였지?
옆에 써있나? 써있을걸?
헬륨?
얘 써라. 얘는? 없네. 중력.
어, 주,
중력. 그래서 중력 때문에 전부 다 모이고 한 거야.
예.
그래서 두 번째, 별 내부에서 핵력 반응에서 생성될 수 있는 가장 무거운 원소는?
어, 아, 오, 유.
별 내부.
아, 별, 유 아니에요?
별 내부.
아,
내부 누구니? 내부는
아, 철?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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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이고. 다음에 자, 금, 납, 우라늄과 같은 원소는 뭐 폭발할 때?
그, 나, 어, 아니, 제가 이거 뭐냐, 초신성.
초신성. 얘는, 니은은 초신성이다. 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다음 쌤 진도 나갔는데 이 태양이 이제 형성되는 거.
에, 뭐야, 이거?
우리 지금 무엇을 할까요? 무엇을 하냐고 하는지 뒤에 넘어가서 31페이지. 31페이지 보자. 그죠?
아니,
1번부터 12번까지 문제 푸시오.
지금, 지금요?
고르시오. 지금 예, 라나.